생방송 남도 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 톡톡의 김석훈입니다. 아직 한낮에는 여름의 기세가 남아있긴 합니다만은 비가 오니까요, 찬바람도 불고 또 가을이 성큼 다가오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남에서는 구월 독서의 달을 맞아서 전남교육청 산하의 스물두 개 도서관이 지난 십이일부터 삼 주간 금요일과 토요일에 각 지역마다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 해남에서는 다양한 단체들이 함께 모여서 북작북작 마켓페스타, 재즈 콘서트 등 다양한 행사를 추진하는데 책을 매개로 공연과 마켓이 어우러지는 그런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입니다. 경계선 토크, 오늘은 해남 씨랩 정혜성 대표 그리고 전라남도 교육청 해남도서관 박은정 관장과 함께 스튜디오에서 이모저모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어서 청년정보 스테이션에서는 서유진 리포터가 전남 여성 일자리 박람회 소식을 모아서 전해드립니다.
분야의 경계를 넘나들며 만나는 경계선 토크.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 톡톡입니다. 목요일 경계선 토크 해남 씨랩 정혜성 대표 그리고 전남도 교육청 해남도서관의 박은정 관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두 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해남에서 바로 오셨어요?
네, 해남에서 바로 왔습니다. 예.
네, 좀 길이 멀죠?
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뭐 설레임이 있었다면은 금방 도착하셨을 거고.
예. <laughs> 근데 목포는 가까운 곳이라 늘 오던 곳이라서요.
<laughs> 그래요? 네, 자주 다니신 거고.
예. 예.
예. 아니, 저, 전화로 해야 되나? 아, 또 이렇게 생방송에 모셔야 되나? 스튜디오에? 예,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스튜디오 나오셔야, 예, 제대로 <laughs> 말씀을 하실 것 같아서.
예. 예. 진행자님 얼굴도 뵙고 좋네요.
예. 아, 그렇죠.
예.
조금 힘들지만, 예.
예. <laughs>
어, 정혜성 대표라고 제가 소개를 했습니다. 예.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아, 네.
예.
저는 정혜성이라고 하고요.
네.
어, 대표는 아니고 그냥 각자 다 대표로 <laughs> 그냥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저희 해남 씨랩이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해남에서 이제 이것저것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해남 씨랩이라는 이름으로 이번 행사를 같이 하게 돼서 이 오늘 이 자리에 같이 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해남 씨랩 해가지고, 음, 뭐 노래 랩을 잘하시는 래퍼, 래퍼들은 아니죠.
네. 네. 아, 네.
어, 그래요.
<laughs>
<laughs> 네, 우리 저, 어, 박 관장님.
어, 저는 책과 사람을 이어주는 도서관 사서 박은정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삼십이 년 차 도서관에서 이용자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네.
어, 저희 도서관에서는 저를 보고 이용자들이 수수한 은정 씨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좀 편안한가 봐요, 제가.
음,
그래서 수수한 은정 씨라고 지금 예, 이용자들이 그러더라고요.
만족하십니까?
아주 좋습니다.
만족하시니까 예, 이 자리에서 말씀을 하시겠죠.
그렇, 예, 예, 좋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예, 수수한 은정 씨. 예. 음, 지금 씨랩도 저에게는 생소하고요. 음, 해남의 도서관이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학교 도서관이라든가 이런 데가 있었습니다만은 공공도서관이 해남에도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는가 봅니다. 먼저 전라남도 교육청 해남도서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이 도서관이?
어, 저희 도서관은 해남의 서림공원이라고요.
네.
해남에 있는 구교리, 해남읍의 구교리가 있거든요.
네.
구교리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 도서관이 생긴 지가 팔십삼 년도에 생겼어요.
어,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상당히 오래된 도서관인데, 어, 십구 년도에 신축해서 다시 좀 좋은 시설로 다시
음. 음. 그 자리에서 신, 신축을 했습니까? 아, 옮겼습니까?
살짝 옆으로 옮겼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살짝 옆으로 옮겨가지고, 예, 신축해서 조금 더 좋은 시설과 환경으로 이용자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문화 콘서트 같은 거 뭐 그런 행사들도 좀 자주 하고 그러신가요?
예, 문화 콘서트도 하고 뭐 저자 강연회도 하고요.
예.
인문 투어 뭐 다양한 행사들 하고 있고요.
어.
또 저희 도서관이 도서관이지만 평생학습관으로 지정이 돼 있어서, 예, 지역민을 대상으로 하는 평생학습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우리가 보통 도서관 얘기할 때요. 장소가 어느 정도 되느냐, 뭐 이런 것들 저 보통 얘기를 많이 하게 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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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평생 학습 교육원으로도 이렇게 선정이 돼 있고 그러면은 어, 어르신들을 위한 책들도 좀 많이 있고 그럴 것 같은데, 어, 어떻습니까?
예.
장소 보유 현황은?
저희 도서관의 장서가 한 십만 권 정도 있는데요.
음, 네.
어르신들을 위해서는 그 큰 글자 도서가 좀, 예, 구비되어 있고요.
음, 아무래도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다양한 지역민들을 대상으로 해야 되니까 뭐 다문화 이주 여성들을 위한 다문화 도서들도 좀 구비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어린이 도서가 저희 도서관은 좀 많은 편이에요.
어, 네.
이 도서관의 이용자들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어린이와 학부모들.
네.
그래서 어린이 도서가 좀 많이 이용이 되고 있어서 어린이 도서를 많이 좀 저희는 구비하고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일반인들이 볼 수 있는 다양한 교양 도서들, 문학 도서들 이런 것들로, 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관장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그 이용률이라든가 이런 걸로 봤을 때, 어, 내가 목표로 하는 것 아니면 우리 도서관이 지향하는 그런 어떤 이용률이 달성되고 있는지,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는 건지.
네. 예.
어떻습니까? 예.
안타깝게도 지금 이제 독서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고요.
네. 그래요. 예.
예. 아무래도 매체 자체가 인쇄 매체에서 전자 매체로 많이 옮겨가고 있고, 세대가 이제 아무래도 영상 위주의 어떤, 예, 젊은 세대들이 영상 위주의 콘텐츠에 더 훨씬 더 가깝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점점 도서관 이용률은 좀 줄어드는 추세에 있지 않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도서관에서도 나름대로 전자 어, 자료들을 많이 제공하려고 지금 계속 전자도서관이나 아니면 그 외에 다른 뭐 매체들을 계속 저희가 뭐 수집해서 제공하는 그런 쪽으로 노력을 하고 있죠.
네네. 보통 시골의 도서관에서도 요즘 같은 경우는 도예 지역 뭐 대학 도서관이라든가 정부기관의 도서관이라든가 이런 쪽하고 연계해가지고 어 뭐 열람을 할 수 있고 이렇던데 그런 것들도 좀 시설이 돼 있을까요?
어, 그렇죠. 저희가 이제 원문 서비스라 그래가지고요.
예, 예.
국회 도서관이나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제공하는 논문들을 저희 도서관에 오면은 제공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잘 돼 있네요.
예.
예. 자, 그러면서 지금 다른 기관하고 같이 어, 이번에 행사를 추진해서 이제 모셨습니다. 해남 씨랩. <laughs> 무슨 뜻이죠? <laughs> 아니, 제가 아까 랩 말씀드려서 그러시는지 어, 다시 들어봐도 좀 웃음이 그러니까요.
네. 네. 네, 네, 네. 네. 좀, 네, 좀 어려운 이름이죠. 네, 시, 시골에서 약간 설명을 한번 해야 되는 이름인데요.
왜 이렇게 어렵게? 예. 그래요? 하시죠, 그러면. 예.
네, 저희 그 원래 음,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되지?
<laughs> 예. 아니, 씨랩이 무슨, 예.
<laughs> 시스, 시스터 랩, Laboratory라는 그 연구소의 랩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냥 그렇게 붙여봤고요. 주로 여자 sister.
시스터요? 아, 전부 자매분들끼리.
네. 그래서 여자들이 모여 있고요.
예, 네.
네, 자매. 네, 저희는 다 이렇게 외부에서 이주해 와서 해남에서 만난 친구들인데요.
아, 원래 고향에서 뭐 귀촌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해남에서 자라신 분들이 아니다 이거죠.
네. 네, 네.
어, 어.
다 외, 외지에서 왔는데 주로 근데 또 특이하게 경, 뭐 경상도에서 온 친구들이 많아요.
어디에 오신 분들이에요? 네, 네. 네.
대구, 부산, 막 저도 서울에 살다 왔는데 그렇게 어떻게 만나게 돼서 지금 네, 네,
어, 그래요? 음, 네. 예. 아, 그런데 그런 분들이 어떤 구심점이 있어야 저, 처음에 저 만날 수 있고 모일 수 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어떤, 예.
저는 한 십 년 좀 넘게 전에 왔는데요.
네.
그 미세마을이라는 곳을 통해서 해남에 해남에 왔고요.
네네. 예. 예.
그 미세마을은 그때 당시에 그 농사를 지으면서 청년들이 모여서 사는 공동체 같은 형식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던 곳이었는데요.
네. 예, 거기를 그 무작정 찾아 내려오셨어요?
네. 어, 한 번은 놀러 왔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살러 왔고.
그때 누구 아는 사람이 있었던 겁니까?
네네.
어,
그렇게 해서 제 친구들이랑 세 명이서 같이 내려왔다가 한 명은 돌아가고 둘이서 남아서 지금도 이제 씨랩으로 같이 활동하고 있는 친구가 저희 옆집에 같이 살고 있고요.
예. 예.
뭐 그렇습니다.
음, 어,
<laughs> 그래서 근데 지금은 미세마을은 이제 각자 이제 활동을 하기로 하고 이제 미세마을은 이제 멈췄고 이제 그걸 이어서 씨랩으로 이제 여, 여서, 여자 친구들은 이제 모여서 놀고 있- 아 그러니까 뭐 활동을 하고 있고 남자 같이 활동하던 이제 남자분들이 왜 너네만 그 노냐 <laughs> 우리도 좀 끼워달라고 하면 이제 가끔 끼워주기도 하고 뭐 그런 남편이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옆, 옆집에 사는 이웃이기도 하고 네, 네 여러 가지 뭐 형태로 네,
네. 네. 남편분들입니까? 옆집 아저씨일 수도 있고요. 어, 예. 그런데 해남 씨랩은 그러면은, 어, 이게 저 어떤 단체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는 어떤 그 계기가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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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기가
그때가 언제였고 어떤 계기로 그 씨랩이라는 걸 만들자 하고 하신 겁니까?
네, 네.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냥 어디 그 지원 사업 같은 걸 신청을 하려면 단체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네. 네. 보통 마을 뭐 공동체 뭐 요즘 많이 하는 거 그런 것들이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제일 좀 해남에 살면서 아쉬웠던 것은 이제 약간 문화적인 활동이나 이런 게 좀 부족한데 우리가 그래도 약간 외부에서 살았던 경험으로 이곳에서 좀 뭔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제 그런 걸 좀 해보려면 단체를 좀- 단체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마음에서 <laughs> 단체명을 만들고
예. 예. 네. 아, 그래요. 그럼 몇, 예, 몇 분이나 참여하셨어요?
어, 숫자가 많진 않고요.
예.
다섯 명, 여섯 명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뭐 딱 좋네요. 너, 너무 많으면 복잡해요.
네. 네.
<laughs> 예.
옛날에 같이 일할 때는 되게 많이 싸웠는데 요즘에는 가끔 만나거든요.
예.
그래서 사이도 다시 좋아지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자주 만나면 싸우고.
네. <laughs>
그렇죠. 아무래도. 예. 그런데 이런 단체가 좀 그 잘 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또 싸움도 필요해 보이더라고요.
네.
예. 그래가지고 지금은 혼자 대표가 아니라 그 다섯 분들이 다 대표다.
네. 네.
뭐 탈퇴하고 나가신 분들은 없어요? 도중에?
어, 탈퇴하자기보다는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간 친구가 한 명 있어서 나가기도 하죠.
마음에 안 들어서? <laughs> 아하.
네.
예, 그 정도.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이 모임이 마음에 안 들어서 <laughs> 나가신 분들은 없고, 예, 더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네. <laughs> 예. 더 들어오고 싶은 분들 있으면 언제든지 환영하는데 저희 뭔가 이렇게 약간 들어올 것 같, 그러니까 그냥 저희끼리 친하니까 새로 좀 들어오고 싶은 마음을 뭐 내기가 좀 그러신가 봐요.
네. 음.
그렇지만 언제든지 들어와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뭐 연령이라든가 또 성별이라든가 이런 거 전혀 구애 안 받습니까?
어, <laughs> 글쎄요. 그건 한번 물어봐야 되는데 우선 시스터 시, 씨랩이니까 우선은 남성분은 네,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C, C랩이니까 일단 남성은 안 될 거고. <laughs> 그래요.
예.
예. 그런데 연령이라든가 이런 건 상관이 없다.
네. 네.
예. 그리고 같이 하는 그 행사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 어, 이 해남에 제가 알기로는 대흥사 쪽에 가도 다람쥐가 없을 텐데 다람쥐 연구소라는 데가 같이 행사를 한가 봅니다. 다람쥐 연구소 누가 좀 소개를 해주셨으면 하는데 바빠서 다들 안 나오셔서 <laughs> 예, 다람쥐 연구소는 뭐 어떤 단체입니까?
네. 네. 아, 다람쥐 연구소는 제가 대신 소개를 해드리려면, 그러니까 다람쥐 연구소의 차영이라는 친구랑 이번 행사를 같이 준비했는데, 차영은 해남에 온 지 제일 얼마 안 된, 그리고 제일 나이가 젊은 친구인데요.
예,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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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해남에서 살게 된 지 이제 삼 년 정도 됐고 제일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 그런데 다람쥐 연구소는 이제 이런 뜻이 있대요.
예,
그 도토리가 큰 나무가 되듯이, 네, 되듯이 <laughs> 그 나무가 되는 그 씨앗들을 이제 잘 뿌려보자 이런 마음으로, 예, 다람, 네, 예, 도토리의 참나무, 네.
예, 예, 예. 다람쥐가 주로 먹는 도토리가 예, 참 나오는데 <laughs> 어, 보통 그게 어, 씨앗이 돼서 심어지면 큰 나무가 되듯이 다람쥐 연구소가 큰 나무처럼 그런 역할을 하자, 그런 뜻이래요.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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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런 큰 뜻을 품고, 예, 뜻을 품고 지금, 네, 품고 지었다고 저도 이제 이번에 처음 알게 됐고요.
그쪽에서 말하기를. 예.
<laughs> 그냥 다람쥐 연구소 막 그런 얘기만 듣고, 네, 네, 그래서 주로는 사람을 연결하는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작업들을 많이.
뭐 다람쥐 좋아해서 자 하시는 분들도 아니고 어떻게 연결을 한다는 거죠? 좀, 잘 모르시죠?
어, 그래, 그 친구가 하는 거를 보면은 이제 예, 아주 잘 연결하더라고요.
<laughs> 예, 잘 연결하던가요? 예.
보면은 어, 자기가 알고 있는 전국에 있는 예술 청년들, 예술 청년들을 해남으로 이렇게 이렇게 초대를 해가지고 해남 지역에 있는 뭐 자원들을 활용한 어떤 미술 프로젝트 같은 거를 만들어서 그것들을 해남 사람들하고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뭔가 그 기획을 하고 뭐 전시를 하고 이런 일들을 주로 많이 하더라고요, 보니까.
네. 예. 예. 음. 거기는 회원들이 좀 많이 있습니까? 그쪽은?
그 회원들은 고정된 회원들은 아닌 것 같아요. 다람쥐 연구소는 보면은 그 사안 사안마다 필요한 사람들이 그때그때 프로젝트별로 와서 어쩔 때는 미술하는 친구들이 오고 어쩔 때는 음악하는 친구들이 오고 어쩔 때는 글을 쓰는 친구들이 오고 이렇게 와가지고 같이 뭔가 사업을 하고 또 흩어지고 사업을 하고 흩어지고 이렇게 진행되는 그런 단체 인맥이 아주 좋더라고요.
아, <laughs> 예. 네. 예. 네. 네. 음, 인맥이 좋으신 분인가 봐요. 차. 그죠? <laughs> 아니, 그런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예,
예. 네. 예. 예. 나이도 서른두 살 정도밖에 안 먹었는데 어디서 그런 인맥이 생겼는지.
음, 음, 사교설도 좋은 거고, 예.
예.
그런 분들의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아까 저 미세마을이라는 걸 잠깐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이게 미세마을이 어떤 마을의 이름입니까?
아, 마을이라고 해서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상상하는 그런 마을은 아니고요.
네.
그냥 청년들이 모여서 활동을 하는 공동체가, 일종의 공동체 같은 이제 같이 사는 곳이었는데요.
예.
그래서 그냥 공간적으로 보면 집이 몇 채 정도 있고요.
예.
그리고 저희는 농사를 주로 지었어요.
집이 어디 있어요? 어느 면, 현산 쪽에?
아, 현산면, 그러니까 해남군 현산면에 있습니다.
어, 쪽에.
네.
음, 그래가지고, 어, 활, 예.
네, 그렇게 활동을 하면서 농사를 열심히 지었는데요.
네.
어, 지금은 농사를 좀 잘 못 지어서 <laughs> 그랬을까요?
<laughs> 아니, 농,
지금은 이제 각자의 활동을 하기로 하고 헤어졌습니다.
헤어졌어요?
아니, 그러니까 뭐 이제 해남에 살고 있긴 한데 미세마을이라는 이름은 이제 더 이상 활동하진 않고요.
아니, 아, 그래요?
네.
예. 아니, 농사를 좀 잘 좀 지지, 왜 농사.
네. <laughs> 아니, 기후도 점점 변하고 있고 이래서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무슨 첨단 농업을 하셨는가 보죠?
아니요, 그냥 정말 노지에 밭농사를 했는데요.
예. 예.
청년들이 하기에는 저희가, 그러니까 일해보던 사람들이 아니니, 일을 막 능숙하게 잘하는 사람들이 아니니까는 좀 힘에 부쳤던 것 같습니다.
예. 옆, 옆집에 저 팔십, 구십 대 할머니가 더 농사 잘 짓죠.
<laughs> 예.
그렇죠.
네. 저희가 존경하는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좀 그분들 일어나실 때 일어나고 이랬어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해가지고.
아, 존경하는 분들이에요? 아, 그렇죠. 예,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또, 또 하늘에 많이 의지를 하고요.
네.
예, 그분들 보면은, 예. 자, 독서의 달을 맞아서 전남도내 이제 곳곳의 도서관들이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를 펼치는데 해남에서도 이번에, 어, 크게 또 행사를 가지셔서, 음, 추진을 하셔서 저희들이 모셨습니다. 자, 해남에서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되는지 소개를 해주십시오. 예.
예, 저희 이번에는 독서달이기도 하고요.
네.
또 제십 회 독, 전남 독서문화 한마당이 개최되는 주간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도서관에서는 십구 일에 하루키가 사랑하는 재즈라는 제목으로 무라카미 하루키 작품에서 이제 언급되는 재즈 곡들을 가지고 콘서트를 진행합니다.
네. 네.
그래서 재즈 해설가 김아리 씨가 사회를 보고요. 그래서 그 곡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또 보컬과 피아노, 드럼, 기타, 트럼펫 등으로 이제 그 구성된 뮤지션들이 어, 재즈 공연을 하게 됩니다.
내일 몇 시합니까? 내일, 바로 내일인데 십구 일이면 일곱 시에.
예, 일곱 시, 내일 저녁 일곱 시 해남에 있는 꿈누리 센터에서 예, 운영합니다.
도서관에서 안 하고요?
도서관에는 그렇게 큰 공연장이 없어서요.
네.
저희가 지금 삼백 명 정도가 신청을 하셨는데 꿈누리 센터라고 해남 동초등학교 옆에 있는 큰 공연장이 있거든요.
네. 아.
그쪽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저는 또 문화예술원 쪽에서 하는가 했는데 동초등학교 쪽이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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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쪽에 가시면 참여할 수가 있고요. 또 이십 일에 저 있는 것은요. 예.
이십일 날 뭐 북작북작 마켓 페스타가 열릴 건데요.
네.
그것은 조금 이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조금 이따 시간 없어요. 그냥 하십시오.
아, 그냥 네.
<laughs> 그럴까요?
예, 지금, 지금 하십시오. 예.
그러면 북작북작 마켓 페스타는 우리 혜성 선생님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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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을 해주시기로.
네. 아, 그래요? 네.
예,
네. 북적북적 마스터. 예.
마켓 페스타.
예,
네.
마켓 페스타 <laughs> 이렇게
네.
예,
돼 있는데,
네.
예,
예, 예,
저희가 세 단체가 그래서 같이 행사를 준비를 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이제 원래 해남 씨랩이라는 단체에서는 해-, 우리들의 해방장이라는 장터를 주로 이제 이어오고 있었는데, 그래서 장터와 도서관에서 이제 해야 되는 책과 관련된 내용을 담은 여러 가지 체험이나 행사들이랑, 그다음 다람쥐 연구소는 올해 이제 해남에서 이런 여-, 여러 가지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그걸 뭘 했는지를 이제 편-, 펼치는 이제 전시 같은 걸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한 자리에 엮어서 같이 해보자라고 이제 얘기가 돼가지고요.
네, 예.
이런 행사를 하게 됐고요. 그 이름을 그래서 공모를 해가지고 북작북작 마켓 페스타라는 멋진 이름을 또
음, 그러니까 이름, 이름이 멋진 이름인데 어떤 걸 하느냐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어떤 내용인지 네.
예, 네,
예.
<laughs>
저희 그래서 처음에 공연을 한 세 가지 정도 하는데요.
예, 네.
오프닝 공연으로 저희 도서관에서 시노래 공연단이 있거든요. 합창단이.
시 노래 공연단. 예, 예, 예,
예, 시를 가지고 노래를 하는 합창단이 있어요. 그래서 시노래 합창단 동행에서 준비한 합창이 있는데요. 동요를 주로 부르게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지역에서 예술 활동을 하시는 최효섭님께서 피리 공연을 하실 거고요.
네,
그리고 전통연희 놀이연구소라는 광주에서 활동하는 놀이단이 있어요. 그 놀이단이 와가지고 버나 돌리기라고 접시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네, 네,
예, 그거를 돌리는 쇼케이스를 준비를 해가지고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도서관에서 책과 연계되는 다양한 그 체험 활동들을 준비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버나 돌리기도 계속 같이 이제 체험할 수 있게 아이들에게 알려줄 거고요. 페이스 페인팅, 캐리커처 만들기, 뭐 모스큐브 만들기, 또 못난이 과일과 채소로 비누 만들기, 고양이빵 만들기, 요술풍선, 그리고 어, 헌책하고 새 책을 <clears throat> 서로 교환하는 교환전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음. 다양한 행사들을 저 성심껏 마련하셨네요.
예, 예, 예.
어, 이런 행사들이 우리 그 해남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적극적인 참여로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 그 지역민들의 좀 반응은 어떻습니까? 이런 행사들을 했을 때.
지역민들이 <laughs> 저는 주로 장터에서 지역민들을 그래서 많이 만났는데요.
예. 네.
엄청 열심히 매번 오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주로 이제 홍보를 맘카페나 이렇게 뭐 그런 데 올리면은 네, 나름 조회수도 높고 네, <laughs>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요. 좋아해 주신 분들이 많이 많이 계셔야죠.
앞으로 이런 사업들을 더 활성화시키고요. 어, 더 발전해 나가는 우리 해남 지역의 도서관이 돼주시고 또 해남 씨랩이 돼줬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한 말씀 어, 들어볼까요? 예.
네, <clears throat> 저희 도서관에서 이제 저는 늘 도서관에서 하는 일들이 계속 그 틀에 박힌 일들만 하- 하는 것 같아서 좀 지겨워하는 사람인데요.
예.
그래서 제가 늘 도서관 밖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려는 좀 적극적인 시도를 많이 계속 해왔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차영과 혜성 씨를 만나서 저는 엄청 이제 좀 신이 났고요. 이런 좋은 일들을 함께 하면은 더 좋아지고 또 이런, 이런 사람들이 모이면 더 큰 에너지가 생길 거라는 기대가 예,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저희는 그 해남의 여성의 소리라는 어떤 저희 모임을 통해서 꾸준히 이제 해남에서 살아온 사람들과 또 이제 새로 해남으로 온 귀농귀촌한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서로 만나고 서로를 발견할 수 있는 이런 소통의 장들, 이런 장들이 계속 더 많이 생기면은 서로가 좋은 어떤 공동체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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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해남씨랩의 정혜성 대표, 전라남도교육청 해남도서관의 박은정 관장이었습니다.
남도인의 삶을 기록하는 방송, 생방송 남도 톡톡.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 톡톡 듣고 계십니다. 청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 청년정보 스테이션입니다. 서유진 리포터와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떤 정보 알려주실 건가요?
네, 바로 내일 목포 신안 비치호텔에서 내일을 찾는 기쁨, 함께하는 전남을 주제로 이천이십오 전남 여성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지역 내 여성 구직자에게 양질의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기업엔 유능한 인재를 찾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네, 이번 박람회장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박람회에선 현장 면접관, 취업 컨설팅관, 창업 체험관 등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현장 면접관은 총 서른 개의 부스가 마련돼 있고요. 취업 컨설팅관은 열일곱 개, 창업 체험관은 열세 개의 부스가 마련돼 있습니다. 현장 면접관에선 박람회답게 여러 지역의 회사가 모였는데요. 목포는 물론이고 무안과 신안, 영암 등 서부권 기업들과 광주와 나주, 장성, 함평에서도 참여했습니다. 취업 컨설팅관에선 직업 심리검사와 마음건강 이동 상담실, 퍼스널 컬러 진단 등 취업에 도움되는 여러 부스가 있습니다. 창업체험관에선 가죽 수예공, 수공예품과 티코스터 만들기, 모루인형 만들기, 업사이클링 제품 만들기 등 지친 취업준비 생활 속에서 잠시나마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목포에서 개최되는 거 말고도 이 지난번에 이제 여수와 순천 쪽에서도 열렸다는데 그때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몰렸다고 그래요. 네. 이 그런데 준비된 이런 프로그램들 내용들을 보니까 아, 많은 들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갖고 참여할 만하다, 어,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또 특강도 준비돼 있는데요.
네네.
내가 가면 길이 된다란 주제로 민주시민교육센터의 이경자 대표가 강연할 예정인데 취업 준비생들에게 취업에 대한 자신만의 방향성을 찾게 해줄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벤트도 또 있다면서요.
네, 있습니다. 육십구 번 접수대에서 참가 접수나 만족도 조사하고 선물을 받으실 수 있고요.
예.
현장 면접관에서 면접 후 면접 확인서를 받고 오십구 번 구직 상담관에서 음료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 추가하고 교육 수요 조사 후 스티커를 받을 수 있고요. 취업 컨설팅관과 창업 체험관에서도 참여하면 스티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박람회는 오후 한 시부터 시작하지만 개회식은 두 시에 진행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특강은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십 분에 진행됩니다. 박람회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은 목포 여성인력개발센터 공육일 이팔삼 칠오삼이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우리 지역에서도 일자리 구하기 참 힘들다고 그러잖아요. 특히 우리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일자리를 구하기가 더 어려운 상황인데, 음, 경력 단절 여성을 비롯해서 많은 여성분들이 어, 이번 일자리 박람회에 참여를 해서 좋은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 좀 예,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오후 한 시에 시작이 된다고 하니까 어, 시간 꼭 기억하시고요. 참가하는 방법이라든가 그런 것은 음, 여성인력개발센터 다시 한번 저 전화 문의하시고 어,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잘 들었습니다. 청년정보 스테이션 예, 서유진 리포터였습니다. 생방송 남도톡톡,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에이아이, 가장 공영적이고 믿을 수 있는 라.